가족이라는 이유로 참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가족이니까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족이니까 용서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가족이니까 계속 만나야 한다고 스스로를 설득하죠. 그런데 만날 때마다 상처받습니다. 만날 때마다 기분이 나빠집니다. 만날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후회합니다. 왜 또 갔을까? 왜 또 참았을까? 그러면서도 죄책감을 느낍니다. 가족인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내가 이기적인 건 아닐까요? 피는 물보다 진한데 내가 너무한 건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삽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참으며, 가족이라는 이유로 상처받으며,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불행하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모두 가까이 할 필요는 없다. 가까우면 찔린다. 듣자마자 충격적입니다. 가족을 멀리하라니요. 피를 나눈 사이인데 거리를 두라니요. 그게 옳은 일일까요? 하지만 그 문장 속에는 평생 가족 때문에 고통받았던 한 철학자의 뼈아픈 깨달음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이 지금 가족 때문에 힘들어하는 당신에게 자유를 줍니다. 쇼펜하우어는 평생 가족과 불화했습니다. 어머니와 사이가 나빴습니다. 어머니는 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철학자가 되고 싶다는 아들을 인정하지 않았죠. 돈이 되는 일을 하라고 강요했습니다. 둘은 평생 싸웠습니다. 만날 때마다 다퉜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을 비난했습니다. 아들은 상처받았습니다. 결국 관계를 끊었습니다. 어머니가 죽을 때까지 만나지 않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를 비난했습니다. 어떻게 어머니와 관계를 끊느냐고, 불효자라고, 냉정한 사람이라고. 그러나 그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했죠. 거리를 둔 뒤 비로소 평화로워졌다고. 가족이라는 이유로 계속 상처받을 필요는 없다고. 그가 발견한 진실. 그게 바로 오늘 당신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다 만나야 하는 건 아닙니다. 안 봐도 되는 가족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 유형입니다. 첫 번째 유형입니다. 당신을 무시하는 가족. 이런 가족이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당신을 깎아내립니다. 당신의 선택을 무시하죠. 당신의 의견을 무시합니다. 당신의 감정을 무시합니다.
당신이 뭘 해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잘해도 부족하다고 하죠. 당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칭찬하지 않습니다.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시댁 식구들이 그랬습니다. 만날 때마다 무시당했죠. 며느리 주제에 뭘 안다고. 며느리가 감히 의견을 내. 이런 식이었습니다. 처음엔 참았습니다. 가족이니까요. 시댁이니까. 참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십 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무시당했습니다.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죠. 견딜 수 없었습니다. 만날 때마다 자존감이 떨어졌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울었습니다. 왜 나는 인정받지 못할까요? 왜 나는 존중받지 못할까요? 그러다 결심했습니다. 거리를 두기로, 자주 안 만나기로, 꼭 필요할 때만 보기로. 남편은 처음엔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단호했습니다. 지금은 일 년에 두세 번만 봅니다. 그것만으로도 스트레스지만 참을 만하죠. 자존감도 회복됐습니다. 행복해졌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이라도 나를 무시하면 만나지 않아도 된다고. 내 평화가 더 중요하다고. 두 번째 유형입니다. 끊임없이 비교하는 가족. 이런 가족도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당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합니다. 형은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못하니? 언니는 저렇게 사는데 너는 왜 이 모양이니? 당신을 깎아내리기 위해 비교하죠. 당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게 만들기 위해 비교합니다. 그리고 죄책감을 줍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그랬습니다. 만날 때마다 형과 비교당했죠. 형은 대기업 다니는데 너는 왜 작은 회사 다니니? 형은 집을 샀는데 너는 왜 전세니? 처음엔 노력했습니다. 부모님을 기쁘게 하려고요. 인정받으려고. 그런데 아무리 해도 부족했습니다. 형만큼 못했죠. 비교는 계속됐습니다. 지쳤습니다. 만날 때마다 기분이 나빴습니다. 만날 때마다 열등감을 느꼈죠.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요? 나는 왜 형만 못할까요? 그러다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해도 부모님은 만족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비교는 끝이 없다는 것을, 내가 바뀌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거리를 뒀습니다. 자주 연락하지 않습니다. 만나도 짧게 만나죠. 비교하는 말이 나오면 자리를 뜹니다. 지금은 편하다고 합니다. 비교당하지 않으니 자존감이 회복됐다고요. 내 인생을 사니 행복하다고. 세 번째 유형입니다.
돈만 요구하는 가족. 이런 가족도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돈 이야기를 하죠. 돈 빌려달라고 합니다. 도와달라고 합니다. 가족이니까 당연하다는 듯이 처음엔 조금 빌려줍니다. 그러나 갚지 않습니다. 또 빌려달라고 하죠. 더 큰 금액을요. 거절하면 서운해합니다. 가족이 그러냐고 합니다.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남동생이 그랬습니다. 항상 돈 이야기를 했죠. 처음엔 백만 원, 다음엔 오백만 원, 그 다음엔 천만 원. 한 번도 갚지 않았습니다. 빌려간 돈은 그냥 준 것이 됐죠. 그런데도 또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거절하면 화를 냈습니다. 누나 맞냐고요. 가족이 그러냐고. 지쳤습니다. 이건 가족 관계가 아니라 에이티엠입니다. 동생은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없었죠. 항상 누나에게 의존했습니다. 관계를 끊었습니다. 연락도 받지 않습니다. 처음엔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편하죠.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이라도 나를 이용만 하면 거리를 둬야 한다고. 내 삶도 소중하다고. 네 번째 유형입니다. 상처만 주는 가족. 이런 가족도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상처를 주죠. 말로, 행동으로, 의도했든 안 했든 결과는 같습니다. 당신은 상처받습니다. 사과하지 않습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예민하다고 하죠. 당신이 오해했다고 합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그랬습니다. 평생 상처만 줬죠. 말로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너는 안 될 거다. 너는 쓸모없다. 이런 말을 평생 들었습니다. 자랐습니다. 어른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아버지는 변하지 않았죠. 여전히 상처 주는 말을 했습니다. 여전히 무시했습니다. 견딜 수 없었습니다. 만날 때마다 어린 시절 상처가 되살아났죠. 만날 때마다 자존감이 무너졌습니다. 연락을 끊었습니다. 십 년째 안 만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비난했죠. 아버지인데 그러면 안 된다고. 용서해야 한다고. 그러나 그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거리를 둔 뒤 비로소 치유됐다고요. 상처에서 벗어났다고. 행복해졌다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이라도 계속 상처만 주면 만나지 않아도 된다고. 용서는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라고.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 당신을 이용하는 가족. 이런 가족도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죠. 도움이 필요할 때만 찾습니다. 당신이 힘들 때는 없습니다. 당신이 필요할 때는 안 오죠. 일방적 관계입니다. 당신은 주기만 합니다. 상대는 받기만 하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친정 식구들이 그랬습니다. 돈 필요할 때만 연락 왔죠. 도움 필요할 때만 찾았습니다. 자기가 힘들 때는 아무도 관심 없었습니다. 처음엔 가족이니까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십몇 년을 그렇게 살았죠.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필요할 때만 연락 왔습니다. 외로웠습니다. 이건 가족이 아니라 도구죠. 필요할 때만 쓰는 도구. 나는 가족에게 그런 존재였습니다. 거리를 뒀습니다. 이제 먼저 연락하지 않습니다. 도와달라는 요청도 거절하죠. 처음엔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편합니다. 일방적으로 주지 않으니 스트레스가 없죠. 진짜 관계가 뭔지 알게 됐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이라도 나를 이용만 하면 거리를 둬야 한다고. 관계는 쌍방향이어야 한다고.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슴도치는 추위를 이기려고 서로 붙습니다. 그러나 가까워질수록 가시에 찔리죠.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도 마찬가지죠. 너무 가까우면 상처받습니다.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가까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참을 필요는 없죠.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용서할 필요는 없습니다. 거리를 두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자기 보호죠. 당신의 평화를 지키는 겁니다. 당신의 행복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족과 거리를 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죄책감을 버리세요. 가족과 거리를 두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당신이 이기적인 게 아니죠. 당신이 냉정한 게 아닙니다. 당신은 자신을 지키는 겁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평생 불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피가 진하다고 해서 계속 상처받을 필요는 없죠. 당신의 행복이 우선입니다.
둘째, 경계를 명확히 하세요. 어디까지 들어줄 수 있는지 선을 그으세요. 여기까지는 괜찮지만 여기서부터는 안 된다고요. 명확히 하세요. 그리고 지키세요. 상대가 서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죠. 당신도 지킬 게 있습니다. 당신의 평화, 당신의 시간, 당신의 에너지요. 셋째, 만남의 빈도를 줄이세요. 매주 만날 필요 없습니다. 매달 만날 필요도 없죠. 꼭 필요할 때만 만나세요. 짧게 만나세요. 부담 없이 만나세요. 상대가 섭섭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편안해지는 게 더 중요하죠. 관계의 양보다 질입니다. 넷째, 연락을 줄이세요. 매일 전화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문자할 필요 없죠. 당신이 편한 만큼만 하세요. 부담스러우면 안 해도 됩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항상 연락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당신도 당신 인생이 있죠. 당신의 시간을 존중하세요. 다섯째, 필요하면 완전히 끊으세요. 어떤 관계는 거리를 둬도 안 됩니다. 계속 상처만 주죠. 계속 당신을 괴롭힙니다. 그럴 땐 완전히 끊어야 합니다. 가족이라도 괜찮습니다. 피를 나눴어도 괜찮죠. 당신의 평화가 더 중요합니다. 당신의 삶이 더 소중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어머니와 관계를 끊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비난했죠. 그러나 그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거리를 둔 뒤 비로소 평화로워졌다고 말했습니다. 당신도 그럴 수 있습니다. 가족과 거리를 둬도 괜찮죠. 가족과 관계를 끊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평화롭다면 그게 옳은 선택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요. 가족은 소중하다고. 용서해야 한다고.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지만 독이 될 수도 있다고요. 가족이라도 당신을 해치면 거리를 둬야 한다고. 당신을 무시하는 가족, 끊임없이 비교하는 가족, 돈만 요구하는 가족, 상처만 주는 가족, 당신을 이용하는 가족. 이런 가족은 안 봐도 됩니다. 거리를 둬도 되죠. 관계를 끊어도 됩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평생 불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계속 상처받을 필요는 없죠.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고슴도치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너무 가까우면 찔리니까요. 사람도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평화를 선택하세요. 당신의 행복을 지키세요. 가족이라도 당신을 불행하게 만들면 거리를 두세요. 그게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그게 자기 보호죠. 그게 건강한 선택입니다. 오늘도 가족 때문에 힘드십니까? 죄책감 버리세요. 당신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거리를 두세요. 당신의 평화가 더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른 라디오였습니다.